삼월 십일일 매일의 불씨 되사다 되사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귀한 피로 대속받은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 말은 우리가 예수에 의해 대산 혹은 물린 바 되었다는 뜻입니다. 사단과 죄를 따라 인간은 자신을 마귀에게 팔았고 구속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귀한 피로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값을 지불하셨을 때 이 값은 사탄에게 지불했다는 뜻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값은 히브리서 구 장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공의의 법정에 지불된 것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거의 모든 것이 피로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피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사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물은 이런 여러 의식으로 깨끗해져야 할 필요가 있지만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보다 더 나은 희생 제물로 깨끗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양에 지나지 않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대제사장은 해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셔야 하였다면 그는 창세 이래로 여러 번 고난을 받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팔 절. 주님께서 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현금은 하나님의 주머니가 아니라 그분의 혈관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거기는 협상이나 할인이나 환불이나 값을 깎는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심장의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땅 위에 어떤 사람이나 하늘이나 어떤 때나 아니 영원히 도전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당신은 돌이킬 수 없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아멘. 참고성경 히브리서 구 장 십육 절로 이십팔 절. 상속 언약이 있는 곳에는 또한 반드시 상속 언약하는 자의 죽음이 필히 있어야 하나니 이는 상속 언약이 사람들이 죽은 뒤에라야 효력이 있고 반면에 상속 언약하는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아무 힘이 없기 때문이라. 이러므로 첫 상속 언약도 피 없이 봉헌되지 아니하였나니 모세가 율법에 따라 온 백성에게 모든 훈계를 말한 뒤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를 물과 주홍색 양털과 우슬초와 함께 취해 그 책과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상속 언약의 피라 하였고 또한 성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피를 뿌렸느니라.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것이 피로써 깨끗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이는 사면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들에 있는 것들의 모형들은 이런 것들로 깨끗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의 것들 그 자체는 이런 것들보다 더 나은 희생물로 해야 하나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참된 것의 모형들인 손으로 만든 거룩한 처소들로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이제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려고 하늘 그 자체로 들어가셨기 때문이라. 그분께서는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를 가지고 거룩한 곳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신을 드리려고 하늘로 들어가지 아니하셨나니 그래야 했다면 그분께서 세상에 창건 이래로 반드시 자주 고난 당하셨어야 할 것이라. 그러나 그분께서는 자신을 희생물로 드려 죄를 제거하시려고 이제 세상 끝에 한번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요 이것 뒤에는 심판이 있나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들을 담당하시려고 한번 드려지셨으며 또 자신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죄와 상관없이 두 번째 나타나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너희 조상들로부터 전통으로 물려받은 너희의 헛된 행실에서 너희가 구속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썩을 것들로 된 것이 아니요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어린 양의 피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은 자신이 빚지지 않으신 빚을 갚으셨고 나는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그, 어, 고난을 나의 육체 가운데 채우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행하셨던 그 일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지속적으로 그분의 몸으로서 지체로서 그렇게 이어가는 자입니다. 그렇게 나를 이 땅에서 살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